제가 사실 꼭 리뷰라든가 시연 시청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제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싶은 소극장 같은 레벨에서 적합한 프로젝터를 찾는다는 의미도 있었거든요. 이번 시청에서는 그거에 필요한 프로젝터를 어느 정도는 찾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러니까 이 지금 GTZ 삼백팔십 같은 경우에는 정말 백 인치나 이백 인치 레벨 안이 아니라 이백 인치를 넘어서서 정말로 이제 대형 룸 아니면 소극장 레벨에서 이백, 삼백 그 정도를 바라볼 때 이 가치, 가격에 대한 가치를 따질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프로젝터로서의 기본 레벨은 최대한 갖췄고 그 갖춘 위에서 이만한 광량을 예, 쉽게 말하자면 당당하게 펀치력을 낼 수 있다는 강점이 있기 때문에, 근데 이 강점이 스크린이 작을수록 부-, 그러니까 가격이나 빛이나 모두 광량이나 모두 부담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최소한의 환경을 갖춰주고 거기에서 최대한 놀게 만들어주는 게 이 프로젝터의 의미, 그러니까 사는 의미와 제품 자체로서의 의미를 전부 다 갖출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얼마 전에 더월도 봤지만 더월 같은 경우에는 딱 백 인치에서 이백 인치 대는 정도에서 이제 어느 정도 가격대를 생각하고 있었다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이백에서 삼백, 그리고 더 나아가면 이제 욕심을 낸다면 삼백오십 인치 그 정도까지 바라보면서 그 안에 레인지에서 전에 더월에는 없었던 그 사이즈 대비 가성비, 그걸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제품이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딱 그 층에서 의미가 있고 그 아래층에서는 어느 정도 이건 너무 무리하다는 느낌보다는 얘 자체가 자유롭게 놀지 못하는 거죠. 마치 수족관에 상어가 갇힌 것처럼 그런 느낌. 그런 느낌이 돼서, 음, 어느 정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 층이 조금 스스로 좁혔다는 생각은 들어요. 근데 이제 좁혀진 그 프로, 그 사용자층 안에서는 최고의 만족도가 있을 수 있는 거죠. 왜냐하면 지금 프로젝터든 디스플레이든 중간 계층이 너무 없거든요. 칠십칠 인치, 백 인치 끝까지는 어떻게 티비가 해결할 수 있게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혔지만 백 인치, 이백 인치 사이에서 점점 에이치디알의 불만이 생기고 이백 인치가 넘어가면 진짜 대안이 없는데 그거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종류의 프로젝터로서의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.